네, 호랑이띠 여러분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여러분들의 마음 쉼터 초월입니다. 자, 우리 호랑이띠 여러분들의 2023년하고도 9월 운세입니다. 2023년 9월은 계묘년 신유월이라고 하네요. 자, 간여지동 이 신유라는 글자로 왔다라는 거는 여러분들의 이 목이라는 글자, 여러분들의 이 목에 이 의미가 있거든요. 근데 신유라는 건 안 그래도 가을이어서 금인데 신금, 경신월, 신유월 이렇게 왔습니다. 이러다 보니까 이 금이 목을 치는 형상이에요. 여러분들의 이 사주에 있어서 인목이라는 글자가 아주 소중하다라고 한다면 분명히 잘 지켜야 되겠죠. 그 소중하다라는 건 목 기운이 좀 약하다 이런 분들은 간이라든지 눈 건강 요런 거 약도 좀 챙겨 드시고 병원도 좀 가고 이러면 좋겠다라는 게 있고, 또 계묘년으로 시작했는데 보니까는 계묘다 보니까는 인묘 이렇게 방합으로 시작을 하고 계속 살고 있어요. 그건 뭐냐면 내 친구 동료들하고 같이 무언가 해내고 막 이럴 수도 있다라는 거였는데, 이제는 이 인신충, 인유, 원진 이 가을이 오니까는 뭔가 이들과 이별수가 있고 또 나의 독립적인 것들을 준비해야 되는 그런 상황을 의미합니다. 여러분들 혼자 해낼 수 있도록 내가 뭔가 좀 회사에서 이제는 독립해서 나만의 사업체를 챙기던지 이런 것들이 있을 수 있고, 나는 이제 회사를 떠날 수는 없다, 아직 떠날 시기는 아니다 라고 하는 분들은요, 회사에서의 이 일거리가 좀 많아지는 모양새인데 그게 이제 정관으로 오거든요. 그래서 이 사주 팔자마다 <laughs> 조금씩 다르겠지만, 여러분들 사주에 이 수와 목이 좀 받쳐준다라고 한다면 이제 승진수도 있는 거죠. 그리고 이게 원진살로 왔다라는 것은요, 원진살이죠. 인유 원진이에요. 그건 뭐냐면 여러분들이 이제 해외에 있다가 들어온다, 내가 이제 한국에 있다가 해외로 나간다, 필리핀으로 간다, 뭐 싱가포르로 간다, 캐나다로 간다, 이런 일들이 있을 수가 있겠다라는 거죠. 그래서 여러분들 독립하고 어떤 새로운 일들을 하기 위한 준비 이런 것들이 잘 되면 좋고요. 또 이렇게 금극목을 이렇게 해야 될 때는 여러분들의 사주에 있어서 금생수, 수생목 이렇게 하잖아요. 그래서 여전히 이 친구 동료들 몸은 좀 멀어질 수 있어도 너무 미워하지 말고 이렇게 해야 된다. 서로 도울 거는 도와야 된다. 형제끼리도 마찬가지예요. 자매끼리도 마찬가지입니다. 미워하고 그러면 안 된다. 도움 주고 그래야 된다 라는 거예요. 있고 여러분들의 어머니한테, 어머니 건강 잘 챙겨야 돼요. 어머니 잘 챙겨드려야 되는 것이 금생수 수생목을 하기 때문에 이 수기운, 여러분들의 사주에 이 물기운 이거 조심하셔야 되는 거예요. 물기운. 그래서 물의 기운을 얻는 그런 한 달이 되면 좋겠다. 그건 뭐냐면 여러분들 친구 동료 중에서 이 수기운이 충만한 친구들과 같이 지낸다라는 것도 되는 거고, 여러분들의 그 공부 했던 거, 자격증, 문서 이런 것들은 잘 지켜주는 것이 좋다라는 거죠. 목기운도 마찬가지예요. 아까 그래서 친구, 동료, 어머니 말씀드린 거고, 여러분들의 이 사주 지장간을 아실 거예요. 병화라는 것이 있는데 얘가 여기 6월에는 신금이라는 거 있어요. 이게 합을 한다네요. 병신 합을 하면 이게 수기운이 나온다. 이렇게들 이야기를 해요. 그러면 이제 새로운 일 10년 대계 이제 세울 수 있는 시기가 바로 이 가을이다. 여러분들은 12년 대계 아니면 짧게는 4년짜리, 더 짧게는 뭐 그래요. 1년 갑진년까지. 예, 요 운을, 요 계획을 세우는 데는 아주 좋은 시기이다라고 말씀을 드리고요. 뭔가 애정사에서는 문제가 생겨날 수가 있겠죠. 여러분들 배우자, 연인한테 잘 해주시기를 바랍니다. 이게 암합이라 그래가지고 내가 이 병화랑 얘랑 또 합을 하네요. 나의 숨겨진 재능을 찾을 수도 있는 거지만 나도 몰랐던 <laughs> 숨겨진 끼를 발산해가지고 이성들이 나한테 막 연락 오고 이럴 수도 있어요. 그런 것들은 뭐 솔로분들은, 싱글분들은 괜찮겠지만은 이게 임자가 있는 분들은 그러면 안 되겠다. 자, 적어놓은 순서대로 한번 보죠. 74년생이나 특히 이제 갑인이라는 글자를 갖고 있으신 분들, 갑인, 신유를 이제 상대해야 된다 라는 것은요, 나의 이제 세력, 나의 세력도 만만치가 않은데 나랑 상대하는 저 상대방의 세력도 만만치 않다라는 것. 회사에서의, 그리고 여러분들 거래처와의 어떤 까다로움 수 이런 건 있을 수 있다라는 거고, 여러분들이 좀 분주하게 왔다 갔다 하면서 여러분들을 홍보하고 이런 건 괜찮다. 하지만 여러분들의 충분한 그 개성을 살려야 된다라는 것도 나타납니다. 자, 그 다음에 우리 86년생이라든지 병화를 가지고 있는 분들, 병화 잘 쓰시라 그랬어요. 병신합을 하네요.
인유원진. 자, 이건 뭐냐면요. 나와 뜻을 같이 하는 사람이라면 멀리 있다 해도 그들과 같이 해야 된다는 거예요. 그러면 외국에 있는 사람들과 잘 소통하고 또 내가 SNS 홍보하고 또 가끔씩은 어머니, 아버지, 또 자식분들 뭐 이렇게 찾아보고 찾아뵙고 인사하고 이런 일들이 필요하다라는 것입니다. 예, 그리고 이 화극금 하는 거네요. 화극금 이거를 이제 정재라 그러거든. 정재. 그래서 새로운 월급 형태가 생겨날 수가 있는 겁니다, 여러분들. 그래서 돈이 되는 일들은 일단 투자해도 좋고 시작해도 좋다, 이렇게 말씀드리고 싶고, 98년생들 계시죠. 혹은 무인이란 글자. 저도 이 무인월에 태어났는데, 제 얘기는 잘 안 하는데 참고로 그렇다고요. 토생금 하는데요. 이 토기운이 좀 빠져나가는 모양새죠. 금한테. 그리고 이 금을 뭔가 좀 내가 가지고 있는 이 산이라는 기운에 뭔가 탁 보석을 숨겨놓은 그런 기분이에요. 그리고 이 사회에 이 기운이 9월 달에는 뭔가 좀 보석 같은 기운이 하나 들어올 수 있다라는 거죠. 자, 이렇게 Page of Coins, 내가 무언가 이렇게 일하면은 거기서 보람찬 돈벌이, 내가 상 받을 수 있는 것, 이런 것들이 있는 거고, 이 유행 어떻게 어떻게 가냐를 정보를 잘 습득을 해야 된다라는 것이에요. 그렇게 되면 여러분들은요, 이 9월 넘어서서 10월, 11월, 12월, 여러분들 1월까지 돈 기운이 좀 높아진다라는 것. 그렇죠. 무인여이구나. <laughs> Page of Coins, 보람찬 돈벌이 뭔가 있을 수가 있겠다. 자, 다음 50년생이라든지 혹은 우리 2010년 자녀분들을, 2010년생이면은, 오, 14살이네요. 13살. 자, 그러면 이제 경인이 되거든요. 경인. 경인이 신유를 보았다라는 거는요, 이쪽 겁재가 들어와 가지고, 어우, 조금 흔들렸어요. 죄송합니다. 겁재가 들어와 가지고 경쟁해야 되는 모습은 맞아요. 장터에 나가야 된다라는 거죠. 여러분들의 재능을 발휘해야 된다라는 것이고요. 경쟁해야 되는 거예요. 여러분들이 여태까지 뭔가 해놨다 그러면은 자랑해야 되는 겁니다. 그런 것들 있습니다. 그러면은 여러분들은 이 하반기, 내년 상반기까지 재물운이 상승한다.
자, 62년생이라든지 임인이라는 글자 가지고 계신 분들, 임인 다 제대로 적어볼게요. 그다음에 신유를 보았다라는 거죠. 계묘년 신유월이에요. 그러면은 금생수를 이렇게 해주는데 여러분들한테도 금생수 해줍니다. 여러분들한테는 좋은 기운이에요. 사실 여러분들 사주가 좀 건조하다 이런 분들에게는 조금씩 좋아지는 그런 모양새, 건강 회복이라든지 이런 것들이 있을 텐데, 그래도 내가 가진 돈 잘 지켜내야 되는 거고, 내가 가진 문서, 내가 가진 모든 재산 이런 것들은 굉장히 소중하게 여겨야 됩니다. 그리고 여러분들 동료, 친구들과의 관계성 유의하셔야 되고, 자, 타로 그림을 보니까 회사에서는 좀 일을 좀 많이 주는 모양새고, 프리랜서로 하시는 분들도 좀 일이 좀 많은 모양새입니다. 자, 이렇게 여러분들 인목 가진 분들 간단히 봤습니다. 구독 좀 눌러주시고요. 여러분들 또 영상도 공유 좀 많이 해주세요. 감사합니다.